안녕하세요. 자, 오늘 영상은 주제가 조금 특이하죠. 근데 저도 이제 이 주제를 생각하고 좀 제 경험치를 이제 얘기해 드리려고 이제 주제를 생각을 했었는데, 저도 이제 좀 인터넷을 좀 뒤져봤는데 제가 생각하는 거하고 좀 인터넷에 나오는 거하고 좀 한번 비교도 하고 필요한 거 좀 같이 첨가해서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인터넷에 이 주제에 관련돼서 유튜브든 인터넷이든 거의 없더라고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은 이제 좀 썰을 풀어 드리려고 그러는 거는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그런 의견을 말씀드리는 거니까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에 혹시 남미 여자친구 혹은 남미 여자친구를 만들고 싶어하는 한국 분들한테 참고가 될 수 있는 그런 영상이 됐으면 해요. 일단은 제가 그 남미 여자들한테 처음으로 느끼는 거는 남미 여자들은 정말 질투가 굉장히 심해요. 그러니까 여자니까 누구나 다 그렇지 않냐라는 말씀을 하실 수 있는데, 물론 그렇죠. 그런데 그 정도가 남미 여자들이 좀 더 심한 것 같아요. 한국 여자들에 비해서는. 여기서는 이렇게 실제로 일어나는 사건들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여자가 한국도 예전에 그런 거 얼핏 들은 것 같은데, 여자가 질투 때문에 남자를 살해하거나 아니면 그 상대편 여자에다가 염산을 뿌린다거나 그런 일들이 이렇게 간혹 간혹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꼭 그런 한두 개의 사건이 일어났다고 해서 꼭 그렇다고는 할 수 없지만은, 이제 제가 이제 개인적인 느낀 경험도 그래요. 저도 나이가 있으니까 <laughs> 한국 여자도 만나보고 남미 여자도 만나봤으니까 그런 어떤 비교를 할 수 있는 그런 기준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느끼면 그래요. 그리고 또 느끼는 거는 이 한국 여자들처럼 애교는 없어요. 한국의 그 애교라는 단어에 딱 맞는 스페인어 단어 자체도 없어요. 한국 여자들이 막 혀꼬인 소리하고 오빠 그러는 것들에 대해서 얘네들은 여기서는 그런 한국 여자들을 보면 얘네들은 좀 왜 저러지라는 이런 느낌으로 한국 여자들이 애교하는 걸 그렇게 느껴요. 자, 그런 게 또 차이가 있었고, 또 이게 같이 살다 보면은 한국 여자들은 이렇게 챙겨주고 막 남자 이렇게 보약도 사주고 남자가 얘기하기 전에 챙겨주고 막 준비해주고 하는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런 게 좀 약해요. 그러니까 아예 없진 않은데 한국에서 한국 여자들이 하는 것보다는 상당히 약해요. 그러니까 네가 알아서 준비해라, 네가 알아서 하겠지에 대한 느낌이 더 많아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살면서 조금은 섭섭해할 수도 있겠죠. 근데 그건 이제 뭐 더 감수해야겠죠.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한국 사람들한테 살면서 좀 많이 답답할 수 있는 부분일 거예요. 왜냐면은 이쪽에서는 한국 문화 자체가 어떻게 보면 다르다고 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한국에서는 워낙 교육열이 강하잖아요. 그래서 애들 막 그냥 뭐 속된 말로 막 때려잡듯이 그냥 공부를 시키려고 그러잖아요. 뭐 학원 보내고 뭐 과외 보내고 뭐 막 그 교육에 대한 그런 게 굉장히 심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런 게 없어요. 그냥 <laughs> 학교 보내고 공부하고 뭐 이렇게 하고, 다만 이제 숙제 정도를 안 하면 안 되게 이제 그런 정도는 타치를 하죠. 숙제는 해라 해라 하고 이렇게 뭐 한 번씩 검사하고 정도 하는데, 이 공부에 대한 그런 열정이 한국만큼은 안 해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이 볼 때는 답답하죠. 그러니까 막 여기 시키고 이 정도까지 더 시키고 이렇게 좀 더 했어. 뭐 애들이 뭐 좋은 학교를 가서 좋은 레벨이 돼가지고 좋은 직장 갖고 이런 개념은 없어요. 그냥 열심히 숙제는 해라. 숙제 검사는 하고 그다음에 하다 보면 대학교는 가고 뭐 그 정도 수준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한국이 좀 심한 거예요. 사실은 여기가 잘못된 게 아니고 그런 거에 대한 거는 한국 남자들이 볼 때는 답답하게 느낄 수가 있죠. 그런 거는. 그리고 이제 이것도 이제 한국 사람 입장에서 답답할 거예요. 왜냐면은 여기 애들이 뭐를 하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가사 일을 하든, 뭐 가계부도 잘 안 써요, 여기. <laughs> 가계부를 뭐 쓰게 하든, 그리고 뭐 아니면 뭐 무슨 일을 하든, 뭐 하다 보다 장사를 같이 하든 하면은 그냥 대충 대충 해요. 대충 대충. 한국 사람들 그런 거 잘 못 보잖아요. 아주 꼼꼼하게 다 계획 잡고, 일지 다 쓰고, 스케줄 잡고, 그 다음에 예산 잡고, 뭐 이런 거 다 하잖아요. 여기 그런 거 안 해요. 그런 거에 대한 개념이 없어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뭐, 저 이제 그 집사람 이제 조그맣게 이제 그 온라인을 판매를 하기 시작했어요. 주로 이제 한국 물건을 이제 콜롬비아 내에서 파는 거거든요. 그런 거 하는데도 보면은 제가 이제 뭐 상품 개발하거나 뭐 이렇게 투자하거나 뭐 큰 돈 안 들어갔지만은 뭐 하거나 할 때 보면은 그냥 대충 대충 해요, 다. 그래서 제가 일일이 다 가르쳐주고 있어요. 다 적어라. 일단 적기는 적어요. 다 적고 산 거 적고 뭐 하는데 그런 거를 어떻게 만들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개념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지금 요즘 조금씩 가르쳐주고 하고 있는데 그것도 이제 대충대충 해요. <laughs> 그러니까 꼭 그런 부분이 아니더라도 그냥 뭐 회사 일이 좀 그냥 대충대충 뭐 그거 안 하면 어떻게 되냐 이런 마인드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 볼 때는 굉장히 답답하죠. 모르겠어요. 한국 여자들은 그래도 이 가계부도 쓰고 자기 생활을 이렇게 꼼꼼히 챙기고 막 그런 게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 기본적으로 돈 관리를 잘 못해요. 이 셈이 약해요. 셈이. 그러니까 이 산수나 이런 계획하는 거나 이 셈이나 그런 게 굉장히 약해요. 여기는 한국 사람에 비해서. 그러니까 이제 뭐 돈 관리 시켜도 그걸 어떻게 관리해야 될지도 모르고 그런 거에 대해서 잘 몰라요. 그러니까 만약에 혹시라도 남미 여자친구가 있어가지고 뭐 혹시라도 결혼까지 생각한다면은 제가 여지껏 말씀드린 거를 천천히 천천히 조금씩 가르쳐 주셔야 될 거예요. 안 그러면은 속 터져요. 그거 정말 정말 힘들어요. 막 화가 나지. 아니면 그냥 본인이 하든지 그렇게 해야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조그마한 문화적인 차이 부분 때문에 제가 이제 설명을 못 드리겠어요. 어떤 건이다 어떤 건이다. 근데 이런 작은 부분 때문에 싸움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언어적인 부분도 물론 그렇지만은 그게 좀 어떻게 보면 내가 볼 때 상당히 얄밉게 느껴지고 어떻게 보면 쟤는 좀 싸가지가 없네 뭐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다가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그런 경우를 잘 넘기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이 결혼하더라도 다 깨지더라고. 그러니까 제가 이제 과테말라 있을 때 보면은 이 한국 사람이 현지인하고 결혼하는 케이스가 많이 있었어요. 아니면 같이 동거를 하든지. 근데 그런 대부분 열이면은 한 아홉은 깨져요. 왜냐면은 일단 첫째 만남 자체가 여자는 남자의 경제력, 남자는 뭐 어떤 마음적으로도 필요하겠지만 육체적으로 필요한 부분, 이런 부분을 만나는 경우는 거의 100이면 거의 다 깨져요. 이제 그나마 이제 좀 물론 그런 관계로 시작했더라도 서로 간에 이해하고 이제 뭐 좀 좋아하는 감정이 생겨서 이렇게 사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케이스도 대부분 열이면 아홉이 깨지더라고. 그리고 이제 진짜로 언어도 되고 진짜로 마음이 통해가지고 어떤 그런 부분들을 만난 사람들도 이렇게 깨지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은 아까 제가 지금 말씀드린 부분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극복을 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그 극복을 하려면 서로 대화를 통해서 또 극복을 해야 되는데, 한국 사람이 정말 그 정도까지 민감하게 진짜 뭐 퍼펙트하게 스페인어를 하는 사람이 또 드물고, 그러다 보니까 오해가 또 오해를 낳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서로 간에 그런 싸움이 일어났을 때 그거를 서로 이해시키면서 이렇게 화해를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대충 봉합 차원에서 또 그냥 같이 동거를 하든지 결혼 생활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깨질 확률이 훨씬 높죠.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말씀드린 건 남미 여자들이 고집하고 자존심이 굉장히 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작은 거 하나라도 뭐 부딪히거나 탁 쳤을 경우에, 뭐 저 같은 경우도 뭐 지금은 이제 좀 조용하게 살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도 예전에 많이 싸웠어요. 그러니까 그게 작은 거로 싸워가지고 굉장히 크게까지 가요. 왜냐면 나도 자존심이 있고 쟤도 자존심이 세니까. 그러다 보니까 작은 거 불꽃이 쳤는데 그게 막 말싸움하다 보니까 점점 더 커지는 거예요. 나도 지기 싫고 지도 지기 싫고, 그러다 보니까 막 그냥 끝까지 가는 경우가 많아요. 지금은 이제 쟤도 이제 성질 더럽고 나도 성질 더러우니까 이제 좀, 또 이제 나도 또 이제 좀 이해하는 마음이 생겼고 지도 나를 이해하는 마음이 생겨서 지금은 이제 거의 안 싸워요. 거의 안 싸우는데 예전엔 그렇게 자존심이, 여기 애들이 자존심이 세기 때문에 탁 하면은 크게 싸워요. 그러니까 한국 남자들은 욱하는 게 있잖아요. 또 고집도 세고. 그러니까 본인이 많이 안 죽이면은 깨지기 쉬워요. 그리고 이제 장점이다 단점인데 막 싸움이 나가지고 크게 터져가지고 막 헤어지잖아요. 여자들 깔끔해요. 그리고 막 한국처럼 막 울고 불고 질질질 짜고 막 헤어지는데 뭐 그러지 맙시다, 다시 만납시다 이런 경우가 있긴 있는데 한국처럼 많진 않아요. 한국처럼 많진 않아요. 그냥 가면 가고, 그리고 이제 저도 사실은 거의 한 2주 정도 얘도 이제 지네 아빠한테 가 있고 나도 혼자 있던 경우도 있었었어요. 물론 이제 내가 연락한 경우도 있고 지가 연락한 경우도 있지만은 <laughs> 이제 다시 그래서 만나고 그런 경우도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오늘 영상을 찍은 거는 혹시라도 이쪽 그 남미 쪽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이렇게 보면 간혹 있어요. 제가 이제 제 영상을 통해서 남미 여자친구를 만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그런 분들이 이제 여자친구뿐만 아니고 그 이상의 관계까지 이렇게 결혼까지 생각하시고 저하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몇 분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여지껏 지금까지 말씀드린 부분에 대해서 참 심각하게 좀 고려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한국에 계신 분들 중에서도 이쪽 남미 여자를 호기심이겠죠. 그리고 또 이제 또 대부분 결혼까지 생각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어떤 분들이냐면은 한국에서 이제 나이는 찾고 한국에서 이제 한국 여자를 만나기는 좀 힘든 거예요. 한국은 경제적으로 이렇게 좀 많이 있지 않으면은 이 또 웬만하게 또 만나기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뭐 한국에 계신 분들 보니까 직장 그냥 어정쩡하게 가신 분들이 여기 몇 번 오셨었어요. 그리고 이제 나이가 한 40대 초반 되시는 분들이. 근데 그분들이 오셔가지고 자기도 여기 살고 싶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왜냐면 여기 와서 잘 놀다 갔거든. 그러니까 내가 뭐 같이 어텐드 해주고 그러지 않았어요. 혼자서도 뭐 잘 놀고 그냥 뭐 어디서 만나는지 뭐 어디서 이거 젊은 친구들 막 만나가지고 막 저한테 사진도 보내주고, 형님 오늘은 얘네들 만났어요. 뭐 어쩔 때는 여자 2명 사진을 보내주더라고. 오늘은 얘네 둘이 같이 있어요. 뭐 그러면서 놀러 다니고 막 그랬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사람들은 이제 모르는 거예요. 왜냐면 한국 가면은 그렇게 만나기도 어렵고 또 젊은 친구들을 만나서 즐기고 같이 놀고 그러려면은 돈도 엄청 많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여기는 돈 안 들거든. 한국에 비하면 한 10분의 1이면 놀 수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그런 사람들이 막연하게 아, 여기서 살고 싶어요 그러는데, 근데 제가 단연코 말씀드리는데 애인 관계하고 enjoy 관계하고 그냥 이 사는 거하고는 완전히 틀려요. 100% 틀려요. 그리고 괜히 진짜 뭐 애인 관계였다가 뭐 잠깐 좋아서 턱하니 결혼하시면 안 돼요.
그것도 같이 오셔가지고 지내보셔가지고 좀 진짜 정확하게 그 상황에 대해서 알고 좀 그러시고 나서 결혼을 결정하시는데 그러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찍은 거는 혹시라도 이렇게 막 섣불리 막연한 호기심 아니면 지금 당장에 내 처지에 맞춰서 남미 여자를 만나는 게 더 낫겠다라는 막연한 생각으로 결혼까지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냥 뭐 enjoy는 뭐 제가 뭐라고 말씀 못 드리겠어요. 근데 결혼까지는 정말 그렇게 쉽게 결정하시면 안 돼요. 그걸 말씀드리고 싶어서 제가 오늘 영상을 찍은 거예요. 자, 어쨌든 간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나 혹시 남미에 관심이 있었던 분들한테는 어떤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영상이 됐으면은 좋겠네요. 그리고 이제 다음에는 제가 남미 여자의 장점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장점을 생각하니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 <laughs> 네. 제가 어떻게든 한번 쥐어 짜볼게요, 한번. 그래서 장점을 한번 더 얘기를 해드릴게요. 어쨌든 단점은 이래요. 자, 이랬으니까 남미 이쪽 여자분들한테 관심이 있었던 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마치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안녕히 계십시오.